<clears throat> 일주일간 다들 잘 지냈습니까? 예, 오늘 막재가 같이 겹쳐 있다 보니까 좀 법당이 작네. 법당을 좀 키워야 되겠네, 그죠? <laughs> 어, 지난 시간, 지난주에 저희가, 제가 촛불 켜는 거, 이제 그 다음에 향 키운, 향 켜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누가 질문을 하셨죠. 그러면 물은 왜 따라 놓느냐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어, 부처님 전에 올리는 물은요, 그냥 일반 물이 아니고 청수라고 불러요. 청수, 깨끗한 물, 혹은 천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늘 천자 써가지고 하늘에서 내리는 물, 이렇게 부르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가 의식을 할 때는 이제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청정한 물이 바뀌어서 감로수로 변화, 변하게 만들고 그 감로수를 부처님께 우리는 공양드립니다 라고 의식하거든요. 의식할 때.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물을 올리면 그건 감로수가 돼요. 그러면 감로수라는 건 그건 뭐냐? 감로라는 말은 한문으로 번역을 하면은 불사입니다. 이 물을 마시면 죽지 않는답니다. 병들고 늙고 죽지 않는데요. 그래서 이게 전설적인 물인데 부처님의 가르침을 감로법이라고 부르거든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으면 늙고 병들고 죽는 것에서 자유로워집니다. 괴롭고 힘들고 짜증나는 것에서 자유로워집니다. 우리는 칭찬하면 칭찬에 걸려들고요. 욕하면 욕하는 데 걸려들고, 좋은 것은 좋은 곳에 걸려들고, 싫은 것은 싫은 것에 걸려들죠. 걸려드는 게 뭐냐는, 뭐냐면요, 집착한단 말이에요. 집착. 빵! 차가 빵 하고 지나갔어요. <clears throat> 짜증나요. 열받아요. 저게 감히, 응? 나한테 빵 하고 지나갔다고. 그러면서 막 계속 막 욕이 뒤따라 나오죠. 그 빵 어디 있습니까? 내가 지금 짜증내 하고 열받아 하고 기분 나쁜 그 빵 어딨냐고. 현실적으로 지금 있어요, 그거? 없어요, 그죠? 없는데 내 마음이 집착해가지고 그것을 붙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붙들고 있으면 개, 행복하면 괜찮아. 내가 항상 노상하는 말인데 행복하면 괜찮아. 근데 그게 행복하냐고. 그걸 빵 붙들고 있으면 행복하냐고. 안 행복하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불행하고 짜증나는 거 말고 이제 행복한 거 얘기합시다. 누가 나를 칭찬을 해. 하, 철수는 너무 잘생기고 인물도 좋고 너무 착하고 어? 사람 그런 사람 없다. 칭찬을 막 했어. 그러면 거기에 집착해. 좋아. 너무너무 좋아. 그래서 거기에 집착해. 예. 저 사람은 나를 칭찬했다. 그 칭찬 난 너무너무 좋다. 그리고 집착해요. 그래서 그게 행복합니까? 당장은 좀 행복하지, 그지? 예, 당장은 조금 행복해. 근데 그게 계속 행복할까요? 언젠가 그 친구가 나를 욕할 수도 있어. 혹은 더 심하게 뒤통수를 칠 수도 있어. 혹은 더 심하면 사기를 칠 수도 있어. 지금 여러분들하고 원수 맺은 사람들 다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내가 지금 밉, 밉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다 전에, 이전에 몇 년 전, 몇 년 전이든 며칠 전이든 그 사람한테 내가 집착해가지고 좋다, 행복하다, 즐겁다 라고 했던 사람들이 그 집착하고 있던 것에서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내가 지금 그 사람을 원수로 삼지 않았냐고. 칭찬을 집착함으로 인해서 좀 있으면 결국은 그것은 괴로움이 됩니다. 집착해버리는 것들 때문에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는 것도 또한 집착해요. 그래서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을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지금 지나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상처, 어, 어디서 넘어져가지고 상처 하나 남은 거 있을 거야 아마. 자빠져가지고 무릎 깬 거 있, 있죠? 다들 어렸을 때 한 번씩은. 너무너무 아팠고 너무너무 괴로웠어. 지금 그것이 큰 일입니까? 지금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이 지난 지금 그것이 큰, 큰 일입니까? 그때는 엄청나게 세상이 무너지는 일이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아무것도 없고 흔적도 없어. 병이라는 것도 그렇게 흘러가 버리는 겁니다. 늙음, 죽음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천년, 이천 년, 삼천 년, 일억 년, 십만억 년 흘러가는 이 우주의 그 섭리 가운데서는 다만 사십 년 전에 내가 자빠져가지고 무릎 깬 거하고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있다라고 착각하고 산단 말이지. 이런 것을 가르치는 것이 부처님의 법이고, 이런 가르침을 잘 섭수해가지고 내가 잘 이해해서 받아들이면 그러면 늙고 병들고 죽지 않습니다. 예.
늙고 병들고 죽는 모습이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늙고 병들고 죽, 죽는 것이 나를 침투하지 않습니다. 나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그게 열반이에요. 열반. 어떤 고통도 나에게 묻지 않는 것. 내가 어떤 고통에도 물들지 않는 것. 그게 부처님의 열반입니다. 음. 그래서 부처님의 법을 감로법, 불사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물의 의미는 그렇습니다. 부처님께 물을 공양하는 이유는 부처님의 법문은 감로법, 불사법입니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거예요.